네. 제이 화. 드디어 난 진정한 용사가 됐어! 좋았어. 난 이제 몸을 떠날 거야. 진정한 용사의 힘이 나를 깨워줄 거라고. 아니, 나는 전설의 힘을 갖고 있어. 간다! 순간이동! 어, 대단해. 내가 순간이동을 했어. 뭐지? 여기는? 난 분명히 저 아래 있었던 것 같았는데. 뭐 어쨌든 여기에 아이템을 넣어볼까? 전설 아이템을 넣으라는 것 같아. 이걸 넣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하지만 전설의 아이템을 다 넣어야 돼. 핫, 핫, 뜬. 뭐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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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지? 왜 상자가 열리지 않아? 뭐야? 이 에메랄드는 왜 내 아이템이 없어진 거지? 아이템이 없어졌잖아. 상자도 열리지 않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뜨, 어떻게 된 일이냐고. 뭐야, 이 아이템은? 한번 장착해볼까? 음, 눈, 아, 뭐야, 내가 더 강해진 건가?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에메랄드 섬에 평화가 찾아왔어. 아, 뭐시라? 녀석이 에메랄드 마음의 말에 평화를 찾았다고? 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 내가 에메랄드 세계 평화를 없애겠다. 으하하하하하. 에메랄드 세계의 평화는 이제 없어질 것이다. 에메랄드 세계의 평화란 없다. 으하하하하. 에메랄드 세계의 평화는 내가 없앨 테니 그 용사를 없애는 것이 내 사명이니까. 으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녀석 두고 보자. 내가 꼭 녀석을 없앨 테니까. 음, 아하하하하하. 다음 이야기 예고. 이 세계의 평화는 내가 지킬 거야. 바로 나. 이 세계를 지키는 영웅이. 나는 전사로서 녀석을 없앨 거야. 그 녀석은 이 세계를 파괴하려 할 거라고. 다음 이야기 계속.